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뵈니 너무너무 반갑고 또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은혜 나눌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부목사로 시무하다가 상주교회로 가서 정신없이 목회만 하다 보니까 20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버렸어요. 그래서 20년 만에 처음 오는데 여러분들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혼자 좀 많이 좀 늙었나 싶을 정도로, 예. 적어도 저에게 있어서 대구제일교회는 정말 특별한 교회예요. 부목사 시절 그때 우리 이상근 원로 목사님께서 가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 목사, 목사는 설교의 생명을 걸어야 돼. 설교 한 편 준비하고, 그리고 준비하면서도 이 설교하고 순교한다는 각오로 설교하고 매번 그렇게 해야 돼. 그 가르침이 지금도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모셨던 당회장 목사님은 정영환 목사님이셨잖아요. 예, 목사님께서도 평상시에 또 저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강 목사, 절대로 정치하려고 다니지 마라. 노회 회관에 쫓아다니고 이 교회 저 교회 그렇게 교회를 벗어나서 자꾸 그래 다니지 말고 어쨌든 목회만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그때 움직여도 돼. 성도 숫자들이 한 700명 정도 이상이 되면 알아달라고 하지 않아도 노회에서도 알아주게 되고 저절로 정치가 되니 그렇게 정치하려고 다니지 마. 그 가르침도 지금도 이렇게 가슴에 남아있고 또 여러 가지 많은 가르침들이 가슴 속에 있죠. 그래서 상주교회 가서 원로 목사님의 가르침이나 또 당회장 목사님의 가르침이나 늘 숙지하면서 열심히 목회하다 보니까 상주교회로 갈 때는 한 250명 되던 교회가 이제 한 700명, 800명 이제 되니 정치가 저절로 되더라고요. 정치가. 교인들이 그 노회에서도 알아주게 되고 또 교회 문제가 생기면 상담도 하러 오게 되고 그래서 노회장도 하게 되고 그래서 65세 조금 이른 나이지만은 은퇴를 하게 됐는데 원로 목사라고 또 칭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상주교회 원로 목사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대구제일교회 부목사로 오기 전에 그때는 포항노회에 있는 작은 교회에서 목회를 했었어요. 그때 그 교회 부임할 때는 교인 숫자가 한 20명 정도.
20명 정도 되는 교회였는데 하도 교회가 안 되고 전도가 안 되고 동네는 큰데, 그래서 노회에서도 이 교회를 폐쇄하겠다고 결정 내린 교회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교회 가서 3년, 4년, 5년 지나면서 하나님이 교회를 참 사랑하셔가지고 하나님이 많은 분들을 보내주셨어요. 심지어는 포항 시내에서도 막 들어오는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80명, 90명, 100명까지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대구제일교회 같은 교회는 성도가 많아서 뭐 10명, 20명 얘기하니 여러분 뭐 별 감동이 없잖아요. 그런데 시골 교회는 교인 10명 붙고 20명 붙는 게요, 이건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좁은 교회를 새로 짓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고민이, 아, 내가 그러면 이 교회에 계속 있어야 되겠는가. 그때 30대 중반이었는데 뼈를 묻고 여기서 목회 끝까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까 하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아하, 우리가 더 큰 비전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교회 동네 바깥에 이제 큰 1000평 이상 땅을 사서 이제 교회도 짓고, 그때 거기에 한쪽에 이제 노인복지센터도 하나 만들고, 그때가 90년도였는데 그때는 복지가 이렇게 성행하질 않았어요. 왕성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대를 앞서가는 교회가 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기도하면서 몰아가고 재직해서 결정도 하고, 그런데 재직회 결정만 해놓으면 한 두 가정이 그렇게 애를 먹여요. 얼마나 애를 먹이는지, 재직회 결정을 딱 해놓으면 한 두세 시간 딱 지나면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서, 목사님, 우리는 그 결정에 찬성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라. 그래서 이런 무례한 일, 이런 불합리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골 교회는 다 연사인비로 걸려있기 때문에, 뭐 사돈이 팔촌이니 뭐 있기 때문에 감히 그들의 무례함이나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알아, 잘못된 것은. 오히려 담임 목사인 저에게 와서 목사님이 이해하세요, 목사님이 이해하세요. 뭘 이해하려는지. 하여튼 그래서 아하, 하나님의 어떤 사인인갑다 싶어서 목회 꿈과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교회를 한번 목회지를 옮겨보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것 이제 알아보니 교회, 여러분 교회 주인은 누구죠? 아니, 여러분 몰라요? 좀 얘기 좀 해줘서 돼요. 교회 주인은 누구예요? 근데 하나님이라는 이 말이 좀 힘이 없어요. 하나님이죠, 하나님. 교회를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 하나님이 하나님. 근데 어느 교회가 하나님 목회자가 빚다 하면 힘있고 말빨 센 목사님의 줄을 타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 제가 백이 있나, 아는 목사님이 있나. 그때 이제 우리가 신학교 다닐 때 이제 친구들하고 동료들하고 앉으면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들의 자녀들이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되면 그는 성골이에요, 성골. 예. 근데 그 다음에 또 그 밑에는 무슨 뼈죠? 그 다음에 무슨 골? 예, 진골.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 자녀들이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되면 그는 진골. 저처럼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지도 않고 제가 예수를 믿고 부모님을 전도하고 생판 생다지란 말이에요. 우리 경상도 말로는. 이런 사람들은 무슨 골? 해골, 해골. 예. 저는 해골 목사, 해골 목사. 백도 없지, 아는 목사님도 없지, 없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부탁하면 이미 거기에 손 써놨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이게 그러면 교회가 이러면 되나? 이제 하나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부름받아 소명을 받아 이제 신학 공부를 해서 목사가 됐는데, 교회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고 사람에 의해서 움직이고 간다면 굳이 내가 목회할 필요가 뭐 있나 이거. 그래서 많은 고민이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봐요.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고개만 끄덕거리는 것도 괜찮은데 아멘 하는 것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교회를 주장해 나가시는 분 하나님이셔요. 사람이 움직여가는 같아도 나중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단 말이에요. 교회를 통해서. 근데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이상하게 이상하게. 아, 그래서 이제 작정 기도를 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은혜를 체험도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참 많은 것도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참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오게 된 곳이 대구제일교회였어요. 백도 없고 힘도 없는 저를 하나님이 역사하셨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그 사람도 높인다는 하는 것을 너무너무 절실하게 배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온 게 이제 대구제일교회인데, 대구제일교회에서 하나님 보내주셔서 이제 부목사 생활 한 9년 10년 하다 보니까 제가 대구제일교회를 생각하면 역사와 전통을 생각하게 돼요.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인데, 가문이 가문이 대를 이어서 믿음 생활하는 교회인데, 역사와 전통이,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역사와 전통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래 생각해요. 역사와 전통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축적된 노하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많은 믿음의 삶을 살았어요. 다양한 믿음의 삶을 살아왔어요. 이런 경우를 경험했고 저런 경우를 경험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경험했고, 어떻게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더라, 어떻게 하니까 성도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더라, 다양하게 축적된 노하우가 있는 것이 역사와 전통인데, 우리 대구제일교회는 역사와 전통이 있고 축적된 은혜가 있는 하나님의 교회였어요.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3대, 4대, 5대 내려가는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지금도 믿음을 지켜가는 참 자랑스러운 교회라고 생각을 해요. 3대, 4대, 5대, 6대, 7대 계속해서 대를 이어서 믿음의 대를 이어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우리 대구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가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대를 이어 믿음 생활을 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섰던 믿음의 가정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엄청난 흉년을 만나 야곱의 아들들이 양식 구하러 애굽으로 갔다가 죽은 줄 알았더니 거기에서 총리 대신 되어 있던 동생을 만나게 돼요. 요셉이 거기에서 총리 대신이 돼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 말씀이 잘 기록되어 있어요. 보면 이 사실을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에게 고했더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아버지가. 그래서 말씀에 보면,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야곱이 어리둥절하여 어리둥절했어요. 세상에 너희들이 무슨 말을 하냐, 어리둥절했어요. 그러면서 아들이 보내준 마차, 병거, 그 다음에 또 예물들을 보면서 신이 났어요. 신이 났어요. 적어도 죽었다 해서 절망을 주었던 아들이었는데 아버지에게 절망을 주었던 요셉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큰 기쁨을 준 아들로 변화됐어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정말 기뻤어요. 근데 이 야곱이 이렇게 기쁨으로 끝나지 않고 이어지는 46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46장 1절을 여러분 자막에 있는 대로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모든 가족들과 모든 것을 다 추스려 브엘세바로 올라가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렸어요. 아마 희생제사를 드린 것은 죽은 줄 알았던 아들, 그가 살아있던 이 기쁨의 감사함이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 자기에게까지 오게 된 하나님의 약속을 더 확고하고 또 자식들에게 가르치기 위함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리는 믿음의 야곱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욥기 1장에 보면 욥의 자녀들이 생일이 되면 파티를 열어 먹고 마시며 즐겼는데 그 이튿날이 되면 욥은 아들 7명, 딸 3명, 10남매를 불러다가 명수대로 이름대로 이름대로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 번제를 드렸다 했어요. 왜? 혹시 가나 이 아이들이 먹고 마실 때 마음속에라도 하나님을 배반하게 했을까? 혹시 하나님 마음속에라도 하나님을 서운하게 한 일이 없었을까? 그래서 희생제사를 드린 것이 욥이었다고 얘기를 해요. 1절 1장 욥기 1장 5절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더니 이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랬다고 성경 기록해요. 항상 이랬다. 그렇다면 여러분, 야곱이나 욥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희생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이 그저 꽃길만 걷게 하셨는가? 야곱이나 욥이나 또 다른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항상 만사형통했던가? 그렇지 않아요. 야곱이 아들 집 애굽에 내려가서 바로 왕 앞에 섰을 때 바로가 묻습니다. 그대 어르신, 그대 연세가 어떻게 돼요? 물었더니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내 나이가 원래 130세인데 내 조상의 연세에는 미치지 못하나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욥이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던 야곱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여러분 이 세상은 만만한 세상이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직분생활 잘하고 교회 충성한다고 어려움 안 당하는 거 아니잖아요. 믿음생활 오래 해보면 믿음생활 해도 잘해도 여전히 우리들에게 굴곡진 일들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가 예수 처음 믿을 때는 전도할 때 예수 믿으면 병 낫는다, 예수 믿으면 잘 된다 하지만은, 그러나 믿음의 연조가 깊다 보면 하나님 살아계심을 발견하고 그러면서도 치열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오늘 여기에 이 어버이 주일 예배드린 우리 모두들도 저도 마찬가지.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다고 해서 만사형통 잘되는 형통의 삶이 아니라 여전히 험악한 삶을 살았던 야곱처럼 치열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그런 삶을 사는 우리들 마음속에 소원이 있다면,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지금 치열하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아가는 이 세상 내 인생이지만은 우리 자녀들도 그 믿음 가지면 좋겠는데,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면 좋겠는데, 이게 우리 부모님들이 가진 소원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 우리 부모님들은 어버이날이나 혹은 또 이렇게 명절이 있어 자녀들이 오면, 얘야 너희들은 어쨌든 믿음 생활 잘해라, 어쨌든 예수 잘 믿어라, 근데 교회 충성하며 살아야 돼. 그게 복이다. 왜? 깨달았거든, 느꼈거든, 체험했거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오셨잖아요. 할렐루야. 예, 아멘 해봅니다. 이럴 때는 할렐루야. 하나님을 체험했거든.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 붙들고 살아야 되거든. 하나님 붙들고 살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거든. 아주 엎드려지지 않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것을 체험했거든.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그 소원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들을 볼 때 좀 연세 높고 좀 그렇다고 좀 꼬리타분하다고 좀 그럴 수도 있어요. 아유 엄마는, 아유 아버지는 좀 됐어요. 아이고 뭐 옛날 얘가 교회 뭐 교회. 근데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아버지는 어머니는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치열한 믿음의 삶을 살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던, 이겼던 믿음의 사람들이야. 엄마 아버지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볼 때 그 눈으로 보여줘야 돼. 적어도 절망할 일 있고 힘든 일을 많이 만났을지라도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았잖아. 자녀된 분들은 부모님을 볼 때 우리의 부모님은 믿음으로 승리한 분이야, 이렇게만 보아줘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있을 거예요. 할렐루야. 적어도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어요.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많은 것을 체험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셨어요. 포기할 수 없어요. 야곱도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그랬잖아요. 베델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천사들을 보고 그렇다고 해서 만사형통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이 세상, 진행형인 이 세상에는 여전히 다양한 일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는 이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들이 우리란 말이에요. 우리 부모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부모님들은 이 믿음의 확신 가운데 끝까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부모님을 볼 때 조금 꼬리타분하거나 좀 잔소리 많이 한다고 좀 스트레스만 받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아 그래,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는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오신 분인데 믿음으로 살아왔다고 해서 다 완벽하냐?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완벽한 부모가 어디 있나요? 완벽한 자녀도 없거든. 살아가다 실수도 하고 자녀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그래요. 인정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왔던 부모님을 인정해 드리는 것, 그게 효도의 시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들은, 부모들은 자식을 바라볼 때 어떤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느냐 하면, 내 인생 살아보았더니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었어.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었어. 그렇죠? 여러분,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찬송은 잘하잖아요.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들 정말 우여곡절 많은 인생을 살아오셨죠? 누가 인도하셨어요? 아니, 좀 크게 얘기해. 우리 대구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좀 점잖한 줄은 알아. 근데 이럴 때 얘기해도 괜찮아요. 누가 인도하셨어요? 찬송가 301장을 보면요, 301장 찬송을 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우리 한번 반주 한번 해주시면 좋겠는데, 301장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해. 우리 한번 가사를 정말 생각하면서 내 인생을 살아오게 하시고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한번 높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의 크신 은혜라, 주의 어찌 이루 말하라. 이루 자나깨나 주의 손이, 자나깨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인도해 주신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져요. 이 믿음을 가져요. 하나님은요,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잖아요. 자, 한번 봐요. 야곱이 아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될 때까지 아버지 역할 뭐 했나요? 아무것도 한 거 없잖아요. 어릴 때 애굽으로 팔려가서 형들 시기로 팔려가서, 그래 아버지가 한 일은 형제들 불화만 조장한 것뿐이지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셉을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또 지혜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달려 있잖아요. 모든 것은 하나님에 달려 있어요. 하루살이가 태어나서 저녁에 없어 사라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고, 참새 두 마리가 하나 쌀원에 팔리는 것도 그런 미물의 일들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데, 하물며 천하보다 귀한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이 책임주시지 않겠어요? 어떤 가정에는 자녀들이 똑똑하고 잘나서 지 알아서 잘해요. 말 안 해도 교회 봉사 잘하고, 말 안 해도 장가 시집 잘 가고. 그런데 어떤 집의 가정에 보면 좀 둔한 자녀도 있죠. 좀 순발력도 떨어지는 가정이 있어서 부모의 근심이 되기도 해요, 사실은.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신다면 내 아이들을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봐야 돼. 내 아이들 통하여 영광 받으실 하나님의 역사를 봐야 되는데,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마음에 자꾸 시험이 들어요. 그 아이를 보면 아이고 아이고 근심돼. 그러나 여러분, 그럴지라도 이제 믿음의 눈을 가지십시다. 자녀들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 인생을 인도해 오신 것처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 아이들도 인도해 주세요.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가지신다면 이 가정의 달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가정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치열하게 살아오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자녀들은 부모님을 바라볼 때 정말 더 존중하고 믿음의 역사임을 알고 존중하고, 뿐만 아니라 부모들은 자녀들을 볼 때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대를 이어가고 대를 이어가고 축복된 가문을 이어가는, 만들어가는 축복의 은혜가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위로와 은혜가 대구제일교회 위에 함께 하시고 3대, 4대, 5대, 6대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축복된 가문을 이루는 성도님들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